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은 크레딧 벌기, 어, 크레딧 벌기 두 번째 설명해 드리려고 왔어요. 그 앞전에 저 드라이런에서 버는 법 알려줬는데, 아, 요거 백이십오 원, 요 시간도 좀 걸리고 돈도 좀 적다,
This is Major. N D A's given Lagos the go-ahead to expand operations. They're looking in there. It'll open the place up for scam and a whole lot else.
너무 적다, 뭐 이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 갖고
There's a lot of questions.
또 하나 가져왔습니다. 어디냐? 여기 Firework. 야, Firework입니다. 자, 여기 어떤 곳이냐, 뭐 요래 뭐 찾아가지고 갖고 오라 하는 데인데, 하, 이백오십 원이 이백오십 원.
Group fifteen stay pretty quiet about what they're up to. But apparently, they've got a problem.
이백오십 원이면 저 뭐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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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였노?
But they've been careless. Lost one of their...
기억이 안 나노 이거. 드라이런 이거 두 배죠? 어. 두 배, 딱 두 배, 두 배, 이백오십 원.
This is Major.
근데 여기는 한 육 분에서 칠 분이면 깬다.
Group fifteen stay pretty quiet about what they're up to. But apparently, they've got a problem.
크, 얼마나 달달합니까? 그죠? 이쪽 이제 공략 알려드릴게요.
But they've been careless.
자, 여기 출발하기 앞서서 준비물이 필요한데, 물자에 가시면은 요거 지주창, 어? 지주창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거 모듈 슬롯 두 개짜리 여기 있어야 돼요. 왜냐면 우리는 시간이 금이니까. 질량 완충기 모듈 요 이속 오 퍼센트짜리 두 개를 딱 딱 꽂고 창 들고 막 쉐리마 뛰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재능 포인트를 어떻게 찍었는가. 솔로 탭에 이렇게 다 찍었고요. 전투 탭에서 창 부분 하루종일도 가능해, 창 장비 시 스태미너 재생 증가, 요거 찍었습니다. 이렇게만 있으면 돼요. 자, 그럼 끈데 끈데 뿅 간다.
fifteen stay pretty quiet about what they're up to.
자, 요렇게 요대로만 들고 가시면 돼요.
But apparently, they've got a problem.
근데 이렇게 꼭 갖춰야 하느냐?
But they've been careless one of their toys on the surface.
안 갖춰도 된다.
You get it back, there's a decent payout.
그냥 가셔도 됩니다. 요렇게 세팅하는 이유는 조금 더, 그래도 한 이십 초, 한 삼십 초라도 더 빨리 돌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굳이 이거를 챙겨갖고 꼭 가야 하냐?
If you're up for it.
그럴 필요 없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창 딱 들고
Group fifteen wants one thing.
왼쪽 산 보면서 뛰면 됩니다. 이쪽으로 쭉 뛰어가시면 돼요.
Knowledge. And they don't care how they get
참 쉽죠?
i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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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카노?
Icarus screws with everyone's plans.
응?
They lost something important and now they want it back.
끼노? 자, 다시 이렇게 뛰어가면 됩니다.
Same old story. Check your map and head out.
자, 가봅시다.
That shit ain't gonna risk.
쭉쭉 뛰면 돼. 쭉쭉. 저쪽이 길 나올 때까지. 쭉쭉.
자, 이쪽에 들어오시면 어디로 가야 하느냐, 요 오른쪽 산 보고 또 따라 뛰시면 됩니다. 눈맵이 나올 때까지. 응?
아, 다 스태미나.
좀 내 경로를 벗어났는데 뭐 문제 있다 없다? 없다. 조금 경로 벗어나도 이렇게 뛰어가시면 됩니다. 쭉쭉 이렇게 뛰어가다 보면은 또 들어가는 길이 나와요. 버팔로 안녕. 자, 요쪽, 어, 요쪽 들어가는 길이죠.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눈이 보인다 안 보인다? 아, 보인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휴. 자, 눈맵 들어왔죠? 이쪽에서 또 마찬가지로 어, 오른쪽과 왼쪽 산을 보면서 쭉 뛰어가시면 됩니다. 쭉쭉. 왼쪽에 늑대가 보이네요. 저런 건 상대하면 안 돼요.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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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달려라. 아, 좀 거석하네. 제라이? 모르겠다. 뭐 요, 쫓, 쫓아오지요. 어, 쫓아와도 무시하고 가시면 됩니다. 쭉쭉 쭉쭉 쭉쭉. 왜냐? 우리는 늑대보다 빠르니까. 봤죠? 못 따라오는 거 보이죠? 쭉쭉 뛰어가시면 돼요. 음, 아주 좋아. 자, 이렇게 쭉쭉 뛰어가시다 보면은 저쪽 언덕 위에 초록색 연기가 보일 거예요. 저 위에 올라가서 물짝 가져오시면 됩니다. 테라포밍 플래처 저거 갖고 오면 돼요.
토끼 안녕? 자, 이런 거는 우샤 이렇게 뛰어넘고, 이런 것도 우샤 뛰어넘고, 삽될 뻔했어. 이런 식으로 쭉. 자, 여기서 올라가는 게 이게 어떻게 올라가느냐? 이게 간단합니다. 다 이쪽 보이죠? 이쪽 화면 이쪽 보시고, 뭐 저 발판 이용해도 되는데 저는 이게 좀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 점프해서 가고, 여긴 그러 이렇게 또 이쪽으로 와서 그냥 이렇게 쉽죠? 여기서 이렇게 뛰고 요렇게 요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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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면 됩니다.
Ground team, this is Group fifteen. Generally, we do not intercede with contractors, but this mission is of extreme importance.
이제 이걸 가져오고
New enzyme terraforming technology could change the face of Icarus, but the substance is highly unstable.
됐죠? 자, 여기서 이제 귀환을 해야 되는데 요, 게임 현상 탈출을 해야 되거든요.
If the item does deteriorate, retrieve another.
이거는 아무 때나 잘 안 되더라고.
Success is imperative.
이거 하려면 이제 또 다시 이리 내려가시갖고, 이거 맞나?
fifteen out.
응. 응. 이리 내려가서 저 움푹 파인 곳 있어요. 움푹 파인 곳. 음. 움푹 파인 곳 여기 구덩이 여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로 들어가시면 게임 현상 탈출이 되기 때문에, 또 여기서 또 아무데나 막 게임 탈출하면 안 되고, 여기서 요 양쪽 요 가운데 요 기둥 있죠. 요쯤에서 알아보고 탈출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쉽죠? 별거 없어요. 집중해서 뛰면은 보통 한 육 분 정도 나오더라고요. 넣고
Ground team, if the item has degraded completely, return to the crash site for another.
정장 복귀 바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간다 간다 뿅 간다. 이백오십 원.
Does anyone still say that?
자, 선택. 자, 보상 들어왔죠? 이백오십 원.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여러분도 이거 따라 하시면서 모두 부자 됐어요. 쪽으로 아주 스무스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주 스무스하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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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요래 요래 올라오고, 저쪽에 잘 뛰어야 돼. 요 잘못 뛰면 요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Ground team, this is Group fifteen. Generally, we do not intercede with contractors, but this mission is of extreme importance.
떨어진다. 그럼 죽는다 안 죽는다? 죽는다. 잘 올라가셔야 돼요. 잘 뒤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
New enzyme terraforming technology could change the face of Icarus, but the substance is highly unstable.
숙련된 고수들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거. 진짜 안 올라가노?
If the item does deteriorate, retrieve another.
왜 그노? 요래 요래.
Success is imperative.
Group fifteen, out.
아유, 왜 간대? 요래. 아, 삽됐어 이거. 다시 컷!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자, 요렇게. 아유, 씨발. 컷! 여기서부터 다시 할까? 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왼쪽 언덕이 있죠? <laughs> 언덕이 있습니다. 일로 가가지고 야, 아주 스무스하게 요래 스무스하게 또 오른쪽 가서 스무스하게 요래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유, 씨발. 뭐한데?